할렐루야. 서울 광진구 구의동에 테크노마트라고 하는 이름의 건물이 있습니다. 지상 삼십구 층, 지사, 지하 육 층의 큰 건물인데요. 이천십이 년 여름에 이 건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진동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깜짝 놀란 겁니다. 얼마나 진동이 심했는지 막 좌우로 흔들리니까 이 건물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놀라서 건물이 무너진 줄 알고 건물 바깥으로 긴급 대피하는 그런 소동이 있었습니다. 근데 건물 밖에 나와서 보니까 다른 건물들은 다 멀쩡한 겁니다. 아무 일 없어요. 아, 지진이 아니구나. 아, 그럼 뭘까? 건물에 무슨 이상이 생겼나? 아, 그래서 건물에 다시 들어가지 못하고요. 전문가를 불러서 정밀 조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뛰쳐나왔는데 며칠 동안 건물에 다 못 들어갔습니다. 그 많은 그 삼십구 층의 사람들이 다 못 들어가고 그 불편 속에서 이제 정밀 조사를 한 겁니다. 그런데 조사 결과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게 또 밝혀졌습니다. 아, 그럼 어떻게 된 일일까? 건물도 멀쩡하고 지진도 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 건물이 그렇게 흔들릴 수가 있을까? 사람들이 다 놀라서 막 뛰쳐나올 정도였거든요. 어떻게 된 일일까? 예, 그런데 전문가들이 찾아낸 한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마 이거 같습니다. 이랬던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뭐냐면 공진현상을 얘기했습니다. 예, 세상의 모든 물체는 고유한 진동수라는 게 있답니다. 그 물체가 이렇게 진동할 때 생기는 그 진동수가 있는데 이 주파수가 딱 맞으면 아무리 작은 거라도 이 주파수에 딱 맞는 그 진동이 전해지면 큰, 아무리 큰 거라도 흔들릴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때 그 테크노마트 그 건물 십이 층에 피트니스 센터가 있었는데 이 수십 명의 사람들이 일제히 음악에 맞춰가지고 쿵, 쿵, 쿵 뛰고 있었는데 그때 생긴 이 진동수가 공교롭게도 이 건물 전체 진동수하고 딱 맞았다는 거죠. 그 바람에 이 건물 전체를 왕 흔들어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났었다. 이제 그렇게 설명하는 것을 기사에서 봤습니다. 어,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작은 진동이라도요, 제대로만 주파수가 맞으면 엄청 큰 걸 흔들어 버릴 수가 있, 있는 겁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어, 저는 그 기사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세상을 움직이시는 원리도 이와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교회는 작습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보잘것없어 보이죠. 하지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진리를 외친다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메시지를 제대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면, 그러면 이 온 세상을 뒤흔드는 놀라운 역사를 반드시 일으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예, 그 하나님의 공진현상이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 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우리는 교회의 소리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교회가 소리를 내겠구나. 세상을 움직이는 소리를 내겠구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 장에서 우리는 첫 번째 교회죠. 초대교회입니다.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교회가 아주 강력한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뒤흔들어 놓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 교회는 이제 예루살렘에 시작한 교회니까요. 우리가 이제 예루살렘 교회라고 부르는데, 예, 얼마 안 있어서 박해를 당합니다. 예, 몇몇이 또 죽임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교인들이 세상으로 흩어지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 교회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거기서 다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예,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소아시아와 로마와 그리고 땅 끝까지 흩어져서 세상을 정말 그야말로 뒤집어 놓는 역사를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이 교회로부터 세상 모든 곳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문명이 이 교회로부터 시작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 과연 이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소리가 났을까요? 예, 오늘 창립 오십칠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이 백양로 교회에서 아, 이 소리가 나야 되겠구나. 이걸 같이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이미 우리 교회에 이 소리가 있다면 더 강력해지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을 함께 보기 원합니다. 함께 말씀 봅니다. 자, 첫 번째로 초대교회의 소리는 가르치는 소리였습니다. 세상을 뒤흔드는 교회의 소리는 아, 그렇구나. 가르치는 소리로구나. 말씀을 양육하는 그 소리가 세상을 뒤흔드는 소리구나 알 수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 같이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자, 여기 앞부분 말씀 표시했는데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랬습니다. 이 말씀 집중해서 한번 생각해 원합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여러분, 이 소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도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소리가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습니다. 이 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어, 어떤 소리일까요? 구체적으로 어떤 소리일까요? 아마 사도들이 말씀을, 복음을 선포하는 소리였을 것입니다. 주 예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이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을 들으십시오. 예, 사도들이 성도들 앞에서 예, 복음을 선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음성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또 사도들은 예, 모일 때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의 뜻을 풀어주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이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입니다. 풀어줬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그 소리가 나고 또 성도들이 거기 앞에 모여서 때로는 수십 명이 모이고 때로는 수백 명이 모이고 때로는 수천 명이 모여서 그 풀어주는 말씀에 응답하는 겁니다. 아멘 했겠죠. 아멘. 옳습니다. 그 소리가 났을 것입니다. 말씀에 감동되어서 손뼉치는 소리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에 감동되어서 아, 이 깨달음을 표현하는 그런 소리, 아 하는 소리가 있었을 겁니다. 또는 또는 흐느껴 울면서 오 주여, 제가 이제 이렇게 살겠습니다. 예, 회개하는 소리, 또 그런 소리도 예, 났겠죠. 그런 소리가 계속 있었을 것입니다. 또, 또, 예, 그, 그 다음에는 삼삼오오 또 모여서 이 받은 말씀의 은혜를 서로 나누는 소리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 저는 형제님 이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 자매님, 저는 또 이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서로 간에 이제 또 말씀 나눔의 소리가 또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소리입니다. 이런 소리가 가르침의 소리 아니겠습니까? 예, 이 말씀으로 양육하고 이 양육된 말씀에 느끼고 느낌을 나누고 이런 소리가 예루살렘 교회 안에 가득했겠구나. 그리고 그 소리가 있는 교회, 이 교회가 그 소리가 세상을 뒤흔드는 소리가 됐구나. 우리가 이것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으로 어, 건강한 교회, 세상을 흔들 만한 능력의 교회는 이 가르침의 소리가 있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어릴 때 저희 교회가 이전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교회 장소를 옮겼습니다. 저희 교회가 있던 그 자리에는 큰 빌딩이 세워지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교회가 조금 떨어진 곳에 새로 건물을 건축을 하고 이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 성함이 나귀한 목사님이란 분이셨는데요. 어, 이 한국 교회에서 그 최초로 미국의 기독교 교육이라고 하는 전공으로 유학을 하시고 한국에 돌아오셔서 이 교육 목회라고 하는 것을 처음 목회에 접목하셨던 그런 분으로 유명하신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그때 교회가 새 건물을 지으면서 이전을 하게 될 때 목사님께서 두 가지 부탁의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교회에 정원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름다운 식물을 보면서 교인들이 서로 화평하면 좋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바람이었고요. 또 목사님 두 번째 또 한 가지 부탁은 어, 교육관이 잘 지어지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각 부서별로 예배실이 다 있고 또 부서 공, 그 공간들, 또 말씀 배울 수 있는 공간들이 다 있으려면 적어도 이 정도 사이즈의 교육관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교회나 건축을 할 때 보면 예산이 넉넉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고민을 하게 된 겁니다. 목사님, 어, 목사님 말씀하신 건 참 맞고 좋은데 그 정도의 교육관을 마련하려면 본당 건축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예배실을 만들 때 어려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목사님께서 답을 하시기를 어, 본당은 천천히 지어도 괜찮으니 교육관을 제대로 지읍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모든 에너지를 일단 교육관에 다 쏟고 본당 지붕은 그때 이제 공장 건물을 사서 그걸 이제 리모델링해서 예배당을 만들게 됐는데 지붕을 그냥 내버려 뒀다고 합니다. 그 슬레이트 지붕으로 그냥 둔 거예요. 거기 아껴서 교육관을 이제 제대로 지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어, 칠 층 건물이었는데요. 어, 제가 청년 시절에 고등부 교사를 했었는데 저희 고등부 부서가 칠 층 맨 꼭대기에 있었습니다. 이제 매 주마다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이제 거기서 봉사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때 목사님께서요, 좀 시간이 지나서 은퇴를 하시고 나이가 이제 거의 팔십이 다 되셨을 쯤에 그때 교회에 잠시 담임 목사님 공석이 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로 목사님 오셔가지고 다시 임시 목사로 이제 계시는 그런 시간 잠깐 있었는데요. 자, 그때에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어, 그 목사님 연로하셔서 좀 힘드시잖아요. 무릎도 아프시고 그런데 이 부 예배와 삼 부 예배 사이 시간에 매주마다 교육관에 올라오시는 거예요. 아래층부터 한 층씩 한 층씩 모든 부서를 다 보면서 올라갑니다. 보면서 아이들 격려하고 교사들 만나시고 그 다음 층 올라오고 쭉 올라오다가 이제 칠 층까지 오시게 되면요, 고등부가 맨 꼭대기 있잖아요. 제가 이제 고등부 교사로 있었는데 그 목사님이 그 지치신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숨을 훅 쉬세요. 후, 숨소리가 커지셨어요. 다 올라오신다고 힘드신 거죠. 근데 그 숨을 훅 쉬시면서 그 아이들 노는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사들 격려하시고 내려가시는 거예요. 어, 저는 그 모습이 지금도 제 마음에 감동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 목사님이 그 흐뭇하게 보시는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았습니다. 어, 아마 기도하셨겠죠. 무슨 기도를 하셨을까 생각해 봤는데, 하나님, 우리 아이들, 우리 청소년들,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큰 일을 이루어 주십시오. 아마 이런 기도했겠구나. 정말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꾼들이 여기서 나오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했겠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이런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이렇게 아이들이 마음껏 와서 말씀을 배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요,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우리 청소년들이 마음껏 예배하고 말씀을 배우고 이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자랑스럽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정말 기쁨으로 누리고 감사하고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비단 아이들뿐만이겠습니까? 연령을 초월해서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정말 이 교회 건물 여기저기 모여서요, 말씀 배우는 소리, 말씀에 감동하는 소리, 교회 가득 차야 될 줄 믿습니다. 평일 저녁에요, 예, 교회 주차장에 차가 꽉 차서 더 세울 데가 없고, 예, 그 방방에 사람들이 꽉 차서 더 들어갈 곳이 없고, 여기서 이런 공부가 열리고 저기서 저 이런 공부가 열리고 성경 말씀을 배우는 그런 교회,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그 영적인 그 가르침, 그 배움에 행복함이 있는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세상을 뒤흔드는, 세상을 진동시키는 교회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또 교회에 있어야 될 소리, 그것은 교제하는 소리입니다. 즉 코이노니아의 소리입니다. 자, 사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자, 여기 예, 서로 교제했다. 이 부분 말씀을 좀 더 생각해 봅니다. 서로 교제했다. 초대교회는 서로 교제함이 있는 교회였다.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죠. 이 교제라는 말의 원어가 코이노니아입니다. 초대교회는 코이노니아가 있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말이 교제 또는 교통 또는 사귐, 뭐 친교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여러 가지 단어로 번역됐는데 단어는 하나입니다. 코이노니아. 이 코이노니아가 교회에 가득했습니다. 자, 이 코이노니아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요? 예, 좀 생각을 해보면요, 이런 소리였겠죠. 서로를 위로해주는 소리. 아, 힘내세요. 괜찮습니다. 예, 다독여주는 소리. 예, 또 고맙습니다. 또 사랑합니다. 축복하고 그 마음을 나누는 소리. 그런 소리였을 것입니다. 함께 웃는 소리. 또 함께 아파하고 또 함께 슬퍼하는 소리. 아픔도 같이 하는 것이니까요. 또 서로를 감싸 안아주고 지켜주는 소리. 예, 그런 소리가 예루살렘 교회 안에 가득했습니다. 가득했습니다. 그 소리, 코이노니아 소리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 본문 여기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 더 추가로 보시면 그 밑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아멘. 여러분, 이 모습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실천한 코이노니아의 모습이었습니다. 당시 살기 힘든 시절이었거든요.
다 부족했습니다. 그 당시 기근도 심하게 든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그 당시 사람들, 오늘도 같이 뭐 사회복지 이런 게 없던 시절이잖아요. 예, 많이 고생했을 겁니다. 그랬을 때에 조금이라도 내가 뭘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걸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교회에 다 나눴다는 겁니다. 아, 나만 좀 괜찮으면 어떡해. 다 힘든데 우리 같이 고생해야지 하면서 다 나눴다는 거예요. 내 거다 생각하지 않고, 예, 유무상통했다고 그러죠. 모든 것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라고 다 내려놓고 그렇게 나눴습니다. 감격의 눈물이 있었고, 예, 그 위로가 교회 안에 가득했을 것입니다. 이런 코이노니아가 예, 넘치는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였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더 감동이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감동으로 모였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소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소리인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로 또한 예배하는 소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충만해야 되겠습니다. 예배하는 소리가 교회에 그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자, 사십이 절 말씀을 또 다시 한번 봅니다. 자, 이번에는 중간 부분에 떡을 떼며 라고 하는 이 구절을 봅니다. 떡을 떼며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아, 예루살렘 교회는 떡을 뗐구나. 이것은 성찬식을 의미한다 하겠습니다. 떡을 뗐다. 아, 성찬식이죠. 곧 예배입니다. 예배 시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예배 시간 성찬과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떡을 뗐다, 예배를 드렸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 예배하는 소리가 그치지 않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사실 지난 몇 년간 이천이십 년부터 한 삼 년 동안 우리는 이미 실감을 했습니다. 아, 예배당에 예배가 사라지는, 예, 교회 문이 닫히고 모일 수 없는 팬데믹이라고 그래서요. 바이러스가 퍼지니까 모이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정말 고통의 시간을 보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시간 어떠셨어요? 고통스럽지 않았습니까? 예, 예배를 못 드린다는 게 이런 고통이구나. 우리는 그전에 몰랐어요. 전혀 몰랐는데 그냥 모이면 예배 드릴 줄 알았어요. 때때로 너무 귀찮고 힘들고 그러면은 못 모일 수도 있지 아주 안일하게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구나. 못 모이게 되니까 이게 영적으로 메마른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가슴 아팠습니까? 예배는 정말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가 목숨을 걸고 예배 자리를 지킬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 시간에도 예배 드리기 위해서 생명을 거는 교회가 지구상 어딘가 있습니다. 예배 드리기 위해서 그 몰래 정말 목숨을 걸고 모이는 성도들이 어딘가 있습니다. 북한의 성도들 예배 드리기 위해서 그 기록을 봤거든요. 산꼭대기에 모인다고요. 아무도 모르는 곳에 모여야 되는데 아무도 모르는 데가 산꼭대기라고. 예, 산꼭대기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찬송을 부른다고 합니다. 들키지 않으려고. 여러분, 예배는 소중한 것입니다. 저는 팬데믹 때 캐나다에 있었는데요.
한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동네에 공원이 있어서 이제 공원 옆을 이렇게 이제 길을 산책을 쭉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거기 공원 옆쪽으로 캐톨릭 성당 하나가 있습니다. 아담하게 예쁘게 지어진 성당이 있는데요. 그 성당 그 바깥쪽 외벽이죠. 외벽에 한 여성분이 이렇게 벽에 바짝 붙어 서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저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왜 저 벽에 저렇게 한 사람이 서 있을까? 그 호기심이 나서 걷다가 이렇게 보게 됐죠. 저분이 뭐 하고 있지? 근데 어, 그 모습이 이랬습니다. 그분이요, 그때가 이제 팬데믹 때잖아요. 예배실 다 잠겨 있고 뭐 아무도 못 들어갈 때입니다. 그분이 이 벽에다가 이렇게 손을 대고 있더라고요. 손을 대고 눈을 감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예배실에 못 들어가니까요, 예배당 바깥에서 벽에다 손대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아, 그렇지. 이게 그리스도인의 마음이지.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렇지. 내 마음이 저 마음이지. 이런 소리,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할 때 마음껏 예배할 수 있다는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요. 이 복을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교회의 예배의 소리가 멈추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새벽 기도회를 드리잖아요. 너무 귀한 겁니다. 너무 소중한 겁니다. 새벽 시간에 오십시오. 그리고 또한 주일예배 물론 당연하고요. 수요 예배 있고요. 금요 기도회 있고요. 아유, 뭐 예배가 이렇게 많아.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초대교회 성도들 매일 예배했다고 성경에 적혀 있지 않습니까? 그 간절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 예배가 또 있고요. 또 소그룹으로 또 순모임으로 또 예배 드리지 않습니까? 하나하나가 다 소중합니다. 그 소리가, 이 예배의 소리가, 온전히 예배에 은혜 받는 그 소리가 세상을 뒤흔드는, 세상을 정말 진동시키는 소리가 될 줄 믿습니다. 자, 네 번째로요. 하나 더 봅니다. 어떤 소리가 또 있었을까? 그것은 기도하는 소리입니다. 사십이 절 마지막 부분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예. 이렇게 적혀 있어요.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집중해서, 정말 집중해서 기도했습니다. 예. 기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로 삽니다. 그 마음으로. 그러니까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 그 마음, 그 기도의 모습이, 그 소리가 예루살렘 교회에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 교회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렇죠? 교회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면 당연하죠. 우연히 교회에 딱 왔는데 기도하는 소리가 들려요. 어? 이상하다. 누가 기도하고 있지? 이상하지 않은 거죠. 그렇죠? 예, 교회는 기도하는 소리가 나는 게 당연한 거예요. 누군가가 언제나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예, 아무 때나 와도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믿으시나요? 예, 예배 시간에만 기도합니까? 아니요. 아무 때나 오셔서 기도하십시오. 교회 예배실은 열려 있습니다. 오셔서 기도하세요. 예, 우리 교회는 얼마나 좋아요. 기도, 기도실이 또 아래층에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아무 때나 오셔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물론 집에서도 기도하죠. 있는 곳에서 기도하시고 차 안에서도 기도합니다만은 그래도 내가 마음 잡고 하나님 만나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이 마음을 실천하려고 하면 교회에 오면 좋습니다. 예배당에 들어오면 좋습니다. 와서 기도하세요. 사실 이, 이 복잡한 현대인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마음을 붙잡기가 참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마음은 흔들립니다. 이러한 저런 일도 고민되는 일도 많습니다. 그럴 때 이 마음의 중심을 딱 잡으려면요, 교회 와서 기도하면 좋습니다. 와서 기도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방문하셨을 때 예수님이 가장 먼저 듣기 원했던 소리는 성도들의 기도하는 소리였습니다. 그 소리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 성전에 딱 들어가니까 기도하는 소리는 들리지 않고 물건 판매하는 소리가 들린 거죠. 재물을 판다고, 물론 재물을 판매하는 것도 필요는 합니다만은 왜 하필이면 이 기도하는 이 이방인의 기도뜰에서 이 재물 판매를 하는 것이냐? 예수님 이게 속상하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들을 다 내쫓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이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는 소리를 듣고 싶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왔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가 들리느냐? 그러신 거죠. 여러분, 인간은 본질적으로 기도하는 존재입니다. 지지난주 창세기 일 장 말씀 보면서 봤죠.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이게 되는 존재로 우리가 지어졌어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기도하는 존재입니다. 기도를 해야 자기 자신을 알고 삶의 길을 알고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 교회에 와서 기도하십시오. 우리 교회가 예배실이 열려 있습니다. 들어오십시오. 오셔서 기도하십시오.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 부르십시오. 길게 얘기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하나님, 하나님 부르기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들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은혜로운 교회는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끊이지 않는 기도 소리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처럼 우리 교회는 가르침의 소리, 서로 교제하는 코이노니아의 소리, 또 예배하는 소리, 그리고 기도하는 소리가 가득한 교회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 소리로 가득해서 참으로 이제 창립 오십칠 주년 맞이했는데요. 세상을 뒤흔드는 교회로 쓰임받는 우리 백양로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